구글 애널리틱스 연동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직도 모르시겠죠? 저도 처음에 구글 애널리틱스 굳이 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하지만 삼 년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한다면 저는 글 쓰는 시간 이외에는 구글 애널리틱스 분석에 집착할 겁니다. 오늘은 삼 분만 투자하셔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남들이 헤매느라 버리는 한 시간 이상의 가치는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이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스트액션입니다. 오늘은 구글 애널리틱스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연결하기에 앞서서 이거 왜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짧고 굵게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애드센스를 하면서 잘 나아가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크게 두 가지를 확인해야 돼요. 첫 번째는 광고 단가고요. 두 번째는 체류 시간입니다. 먼저 광고 단가는 내가 수익이 잘 나는 키워드를 잘 쓰고 있어? 라는 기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구글 애드센스 대시보드에 있는 화면에서 유알엘 채널 추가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보고서에서 씨피씨랑 씨피엠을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체류 시간인데 이거는 내 글을 읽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유용했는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구글 애널리틱스에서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글 애널리틱스 연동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우리가 쓴 글이 정말 유용한지를 수시로 체크해야 됩니다. 체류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일 분이면 평균 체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분 이상은 잘 썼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이 미만 같은 경우에는 항상 수정을 해주시면서 글을 개선시켜 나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구글 애널리틱스를 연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은 이제 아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떻게 연동해야 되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조금 어렵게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플러그인들이 나왔기 때문에 진짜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구글에 구글 애널리틱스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여기에 애널리틱스 계정에 액세스하기 이게 있잖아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예, 링크를 눌러주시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시작하시기 누르시면 이제 측정 시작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그냥 이름은 자신의 블로그를 구분할 수 있는 이름을 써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저스트액션이니까 저스트액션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밑에 보시면 그냥 다 체크하시고 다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속성 이름이 나타나는데 이것도 역시 알아볼 수 있게끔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스트액션 블로그니까 이렇게 넣, 넣어줄게요. 블로그 명 쓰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보고 시간대는 대한민국으로 맞춰주시고 통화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원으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다음, 네, 업종은 뭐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세요. 저는 기타 비즈니스 활동 할게요. 그다음에 전 자금 해주시고 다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사용자 행동 검토하겠다, 약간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동의하고, 이거도 동의하고 동의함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웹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내 사이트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 티스토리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시고, 여기에 그 다음에 스트림 이름, 이것도 블로그명으로 그냥 해줄게요. 만들고 계속하기. 그러면 이렇게 뜨는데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글 애널리틱스 계정이랑 그 다음에 내 블로그랑 이제 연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보시면 헤드 요소, 내 블로그 헤드 요소에 이거를 넣어주면 된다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 여기 눌러주셔가지고 저의 블로그 관리 탭에 들어오셔가지고 스킨 편집 있으시죠? 스킨 편집에 들어와서 에이치티엠엘 편집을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컨트롤 F 한 다음에 헤드라고 입력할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헤드가 있고 슬래시 앞에 이렇게 슬래시가 있는 헤드가 있어요. 이 사이에만 아무 때나 넣어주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복사해서 저는 여기 밑에다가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용해 주시고 네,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는 구글 애널리틱스 여기 있죠. 이거를 플러그인 어떻게 들어왔냐면 여기 플러그인 보이시죠? 플러그인 누르신 다음에 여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아이디, 추적 아이디를 넣어달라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우리가 여기 측정 아이디 이게 있거든요. 이거를 복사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적용 하면은 애널리틱스 적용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십팔 시간 이상이 지났다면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테스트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테스트가 완료가 됐다면 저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예, 그러면 구글 애널리틱스 설정이 다 끝났어요. 이제 스트림이 들어오면은 아, 몇 명 조회하고 있다 가 이제 되겠죠. 그래서 홈으로 이동하면은 완전히 가입이 끝났습니다. 네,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누군가 들어오면은 이제 한 명 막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나중에 내가 쓴 글의 체류 시간을 확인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설정해 주셔서 진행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간혹 티스토리 또는 애드센스 하면 망한다는 유튜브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영상들을 보고 포기하시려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은 제 채널의 좌우명을 조금 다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에 마케팅이라는 건요, 인생이랑 비슷하게 보이지 않는 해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그 과정에서 명확한 정답을 누군가가 막 떠먹여 주듯이 알려주지 않아요. 결국에는 자신이 찾고 매번 변하고 그에 맞게끔 맞춰갈 뿐이거든요. 누군가가 내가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 라는 말을 했다면 그 사람은 모든 방법을 시도하지 않았을 확률이 오만 팔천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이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다면 남들의 말에 휘-, 휘둘리지 마시고 자신의 방법을 믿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에 대한 힌트를 계속 드릴 예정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이 자그마한 영상을 통해서 아, 나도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한 번쯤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자신감을 가지고 나중에 잘 되시면 제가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한 번씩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고, 진짜 좀 빡빡한 삶이잖아요. 그 삶에서 조금이라도 좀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는 여러분들께 가장 큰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바로 돈 되는 글쓰기 주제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인 방법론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저만의 인사이트가 담긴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다음 영상 와 미쳤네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누르셔서 누구보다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스트액션이었습니다.